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어느 회사원이 집과 직장을 오가는 길에 운전하며 다녔습니다. 퇴근해서 집에 올 때면 길이 막혀 늘 짜증이 났다고 하죠. 한시라도 빨리 집에 가 쉬고 싶은데 정체되니 말입니다. 한날은 더욱 짜증이 났다고 합니다. 앞차가 신호등 앞에서 파란불이 들어왔음에도 재빨리 나가지 않고 제자리에 정차하고 있어서 말이죠. 바로 뒤에 있던 이 회사원의 차는 빨리 가지 않고 뭐하냐고 크락션을 빵빵 울려댔습니다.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난 이분은 더욱 세차게 크락션을 신경질적으로 빵빵 댔습니다. 얼마 후 왜 앞차가 신호등 앞에서 가지 않았는가를 보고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고 하죠. 사연인 즉슨 그날따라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한 노인이 폐휴지를 가지고 신호등을 건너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동이 불편하다 보니 신호등이 바뀌기까지 건너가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앞차 운전자는 그래서 파란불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운전자는 웃소매가 젖도록 수신호로 그 노인을 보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습에 이 회사원은 내가 함부로 사람을 판단했구나. 좀 더 깊이 속사정을 이해할 생각을 하지 않고 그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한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이분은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며 정죄하는 것을 자제하게 되었고 더욱더 상대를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어서 인간관계가 더욱 원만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 그는 늘 정체 구간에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던 것까지 그 일을 계기로 바꾸었다고 하죠. 정체되는 시간 오디오북을 듣는다든지 자기개발의 시간을 가지게 돼 더 이상 정체된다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졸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정체 시간을 즐기는 자가 되었다고 하죠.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인간관계가 원만해야 합니다. 하버드대에서 연구한 바에 의하면 누가 행복한 삶을 사느냐 조사해보니 경제적으로 빵빵한 사람도 아니요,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사람도 아니요, 인간관계가 원만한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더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에도 인간관계를 무시 못합니다. 십계명이 이를 보여주고 있죠. 일 계명에서 십 계명은 하나님과의 원만한 관계를 말씀하고 있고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원만한 인간관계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심지어 말씀하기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다가 형제와 불화한 것이 있으면 예배를 중단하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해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예배를 무시하라는 것 아니요, 하나님께 상달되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인간관계의 매듭을 풀고 드릴 때 가능하다는 말씀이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화평을 추구하지 않는 자 하나님 배울 생각을 하지 말라고 말이죠. 이렇듯 인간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만큼이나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원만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 우리의 인격이 먼저 다듬어져야 하죠. 우리의 인격이 모나면 모난 만큼 불협화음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모세의 인생에 늘 문제가 된 것은 혈기가 문제였죠. 그 혈기로 살인을 하는가 하면 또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낼 자리에 그는 그만 혈기를 분출하여 그 일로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도 어, 신앙에 보면은 그의 신앙의 은인이라고 할 수 있는 바나바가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대적하며 성도를 탄압하는 앞잡이로 악명이 높았죠. 모든 그리스도인의 경계 대상 일 호였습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배웠고 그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바울에 대한 경계심은 여전하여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고 꼼수를 부린다고 곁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때 바나바가 나서서 적극 그를 변호하여 오해를 풀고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게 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보통 사이가 아닙니다. 이런 사이인데 한날 바울과 바나바가 대판 싸우고 다시는 상종도 하지 않는 험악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이 일로 훗날 사도 바울은 내가 더 그때 성숙해야 하는데 뒤를 돌아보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사역자가 물론 일도 잘해야겠지만 인격 갖추는 것은 더더욱 필요함을 절실히 깨달은 그는 오늘 말씀에 감독자의 자격, 즉 교회에 책임지고 이끄는 목회자의 자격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며 다투지 않고 절제와 근신이 몸에 배어야 하며 관용할 줄 아는 한마디로 팔방미인이 되라고 합니다. 모난 것이 없는 원만한 인격을 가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가 조목조목 열거한 것에 모세도 바울도 자격 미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방미인이 되라는 것은 그럴수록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고 은혜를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또한 모난 인격을 다듬어 둥글둥글 원만한 인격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써야겠습니다. 할렐루야.